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3일 우리 모두가 개인이 주체가 돼서 민주주의를 만들어 나가는, 더 이상 기득권화된 정치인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우리가 압박과 우리가 직접 정치를 참여해서 이 정치를 바꿔나가는, 우리 사회를 바꿔나가는 다중민주주의의 힘찬 발걸음, 유용화의 뉴스 코멘터리 4월 13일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팅방에 여러분들의 의견, 우리 한국 사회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의견들을 채팅방에 계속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 DN 이변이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이라고 격찬해 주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힘차게 또 분투 스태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이슬이님, 김기환님, 순한양님, 자연사랑님, 황금알님, 세렝게티님, 긍정의 힘 좋은 아침입니다. 나무꿈님, 남고 싶은 날고 싶은 당님, 네, 죄송합니다. 네, 홍수미 튜브님, 사군자님, 김춘호님, 하하호님, 긍정의 힘 안녕하세요. MS님, 나무 봉달호님, 준이화님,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고 계십니다. 보라님 안녕하십니까. 강물님, 네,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노래 아침부터 불러주셨습니다. 알로에님 감사합니다. MJ님, 러시아가 동해바다에 미사일 쏘았다는데, 네, 무기를 왜 주냐고, 예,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가짜뉴스 생성 중이라고 또 ISLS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 코멘터리 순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멘터리 뉴스, 오늘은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제가 논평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병곤 기자의 현장 취재. 정병곤 기자 전북을 보궐선거에 한 달 동안 가서 선거 취재와 활동을 하셨던 분이죠. 전북을 보궐선거에 이모저모, 그리고 이 지금 미국의 도청 감청 사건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데요. 이전에 한남동 관저를 공사할 때 우리 서울의소리 정병곤 기자가 직접 또 카메라를, 김병상 기자와 함께 카메라를 갖고서 한남동 관저 공사 현장을 취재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도청기가 묻혀져 있지 않을까요? 네. 이 사실을 우리 정병곤 기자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현주의 정법시대, 장현주의 정법시대에는 한동훈 장관의 고발사주 사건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그 고발사주 문건을 그 손준성이란 검사가 보내기 전에 바로 한동훈 장관이 그 단톡방에다가 사진 60장을 올렸다 그럽니다. 뭔가요 그게? 네. 지나가는 사진.
꽃그림 사진 올렸나요? 무슨 사진을 올렸을까? 여러분들 짐작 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장현주 변호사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 사건, 오염 사건이죠. 오염 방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막아야 되는데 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장현주 변호사가 그 법적인 문제를 들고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손님을 저희들이 모십니다. 중소기업연합회 총연합회 사무총장이신 이성원 총장이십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 코로나19 때보다 더 힘들게 죽어나가는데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600만 자영업 시대인데 1인 자영업자가 상당수입니다. 아무런 대책을 없습니다. 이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우리 이성원 사무총장님 통해서 얼마나 그 실태가 심하고 어려운지 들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 인기 코너 안변의 안진걸 변희재 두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아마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고 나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코멘트 뉴스 진행하기 전에 우리 OPD가 뽑아주는 모닝 이슈톡 먼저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산불 피해가 아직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재민들, 우리 산불의 피해를 본 이재민들 안타까운 마음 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도움의 손길, 그리고 온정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김영환이라는 사람, 충북도지사라고 하는 사람, 김영환이라는 사람은 무엇을 했습니까? 물 한 잔 먹었다 그랬나요? 근데 저희가 지금 모닝이슈톡에서 보여드렸습니다만 폭탄주를 20잔이나 먹었다 그럽니다. 이야, 폭탄주 20잔. 뭐 일각에서는 술도 못 먹는 사람이라고 뭐 변명하는데 사진이 찍혔죠. 지금 폭탄주 들고서 위하여 충북도 도민들은 산불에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만두세요. 예? 충북지사 못하러 앉아 있습니까? 부산 횟집에 가서 윤석열에게 충성하려고 충북도지사 하고 있는 겁니까? 충북도민들을 책임지지 못하는 지사는 우리 필요 없습니다. 그만두시고 폭탄주 그냥 마음대로 드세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들은 죽어나가는데 지금 윤석열 정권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정말. 나중에 한번 봅시다. 예. 이 정권이 얼마나 가는지 한번 봅시다. 길어봐야 4년, 짧으면 1년입니다. 예, 코멘트 뉴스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한동훈 장관, 자, 이 북한에만 세습 정권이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대한민국에도 세습을 노리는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검찰 집단입니다. 검찰 정권 후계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그 이름하여 한동훈 장관. 연일 여권 주변의 권력 해바라기들이 칭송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윤여준 전 장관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절로 갔다 일로 갔다 정신없는 분 같은데요. 70년대생도 총리할 수 있다고 칭송했습니다. 한동훈 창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천하람이라는 사람. 이 사람 무슨 개혁하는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서울시장부터 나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한동훈 딸 MIT 입학 문제, 스펙 문제 계속 문제가 됐었죠. 한인 사회에서 미주 엄마들이 MIT에 한동훈 딸 입학 경위를 조사해달라고 청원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이틀 만에 10,000명이 청원했습니다. 국제적 망신입니다. 한국의 법무부 장관, 그 딸이 MIT에 부정 입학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가 미주 사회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학술 논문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MIT 입학할 자격이 없다. 한인사회 미주 엄마들 지금 청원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권층 조작으로 불평등이다. 의혹 스펙을 정리한 문건도 공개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미주 엄마들의 한인사회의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동훈의 고발사주건, 이렇게 명명해도 되겠습니까? 고발사주 의혹건, 네, 의혹이라 그럽시다. 이 고발사주 의혹 사건의 그 손준성이라는 검사 있죠. 이 사람은 공수처 수사까지 받았는데요. 고발장이 정치권에 전달되기 하루 전날, 잠시 뒤에 장윤주 변호사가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손준성 검사가 국민의힘의 김웅 의원에게 고발장을 접수시켜달라고 문건을 정리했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하루 전날 60여 장의 사진을 올렸다 그럽니다. 단톡방에다가 한동훈 장관께서 친히 그 60여 장의 사진에 뭐가 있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한동훈 가족 사진이 들어가 있을까요? 김건희하고 찍은 사진입니까? 윤석열과 찍은 사진입니까? 그거 절대 아니겠죠. 60여 장의 사진. 그 실체가 폭로돼야 됩니다. 장현주 변호사가 나와서 말씀하시겠습니다. 고발장과 분명히 연관됐다고 충분히 우리가 의심할 수밖에 없고 확증은 없지만 뭐 그 핸드폰만 뒤지면 되는데 핸드폰을 지금 못 뒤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 국회에 상상 반문화법, 이 웹툰도 나왔죠. 예, 반문화법. 자, 계산하시겠습니까? 현금으로 할까요? 이 반문화법 웹툰이 나왔습니다. 이 반문화법으로 의원들 질의를 무력화하는, 국회를 무시하고 검찰 권력이라는 우위에서 국회를 제압하려 한 반의회주의자 한동훈. 자, 서울시장 국회의원, 그것은 국민의 선택입니다. 네? 여권의 선택이 아닙니다. 권력 내부에서의 헤게모니 쟁탈로 만들어지는 것이 검찰, 서울시장 그리고 총리가 아닙니다.
네, 여론조사 하나 나온 게 있죠. 네, 이 국회의원으로 한동훈 장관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 옥트버스인가요? 네, 71.7%가 아니라고 하는 여론조사가 나와 있는데 여권 내부에선 연일 한비어 참가를 불러대고 있습니다. 이 문제 우리 안변의 시간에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찰이 야당 의원 사무실과 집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윤관석 의원 이 전당대회 때 민주당 전당대회 때 돈봉투가 돌아다녔다 그러는 건데요. 네, 어떤 사실인지 여러분들 좀 정치적으로는 저는 좀 뭔가 이해가 가는데요. 그런데 현역 의원 10명 이름은 기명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윤관석 의원 정치경찰과 싸워서 무고함을 밝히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성만 국회의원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정치 탄압이다. 어떠한 사실 확인 요청이나 사전 조사 없이 들이닥친 황당한 압수수색이라고 합니다. 10명이 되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 탈탈 털어도 뭐가 안 나오니까 이제는 민주당 국회의원들 터는 거를 시작하는 건가요? 이성만 의원, 검찰의 야만적 정치적 행태를 규탄하겠다. 끝까지 싸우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할 거는 마약 전부 다 두드리 잡아야 돼.
일본한테 유린당한 적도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일본이 힘이 돼주는 도움을 받은 적은 있어.
근데 우리가 일본을 미워해야 된다.
용산에는 용이 와야 돼. 여의주를 들고 와야 돼.
명백한 국정농단이죠. 천공이 답변해야 될 문제입니다.
상당히 이제 충격적이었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 이렇게 반문을 했거든요.
한 말씀 해주세요.
나는 기자들하고 한마디도 안 해.
김건희 여사하고 아직도 연락하세요 지금요?
국정 운영에 천공이 개입한다고 인과관계를 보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빠르게 가!